들어오자마자 막 18학번 집합.
계속 불려오고
맞아.
군대를 경험할 수 있다.
오이도 사는데 맨날 집 못 가고.
막 그 군대에서도 경험 많기 때문에.
응.
경험 전이라는 가정을 해야죠. 신입생.
그쵸.
우린 지금 신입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만약에 분위기가 안 좋다.
네.
막 핸드폰 막 못 하고.
맞아.
막 그러면 뭐
막 에어팟 끼고 복도 못 돌아다니고.
CC 하면 진짜 막 맞아. 에어팟 못 껴요.
어.
제가
슬리퍼 신으면 안 되고.
맞아. 에어팟 못 끼고.
제보 잘못했나요?
예쁘고 잘생긴 선배 vs 인테리어 직업 전망.
저희 학교에 이런 한소희 송강 같은 분 계신가요?
한소희 송강은 인테리어과에 안 오죠.
아, 근데 가끔씩 잘생긴 애들 많이 오더라고.
아, 가끔 있어요.
아, 여기,
어.
지금 우리 괜찮은 친구 있으니까.
저희 학교 홍보대사
아,
<laughs> 학교의 간판.
저희 겁니다.
홍보대사 보면은, 네.
네.
그 건축학개론 수지를 얘기하시는데, 아, 네.
건축학개론은 건축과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실내 디자인 학과이기 때문에.
네. 그 가끔 있어요.
네.
근데 저희 과가 제가 예전에 그 생활할 때 다른 학과의 친구들이 그런 소문을 많이 들었다고 해요. 실내 디자인과에 예쁘고 잘생긴 사람 되게 많지 않냐.
아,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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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에타에도 막 그런 걸 올라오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이게 디자인 계열이다 보니까 어, 어.
맞아요. 다들 자기 잘 꾸미고.
어, 맞아, 맞아.
자기 관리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와가지고.
사실 연예인급은 아니더라도 보통 스타일 좋은 사람들 많은데.
그래가지고 맞아.
명물만 봤다가 알겠다. 잘생겼다.
네.
오, 아예 저 제 학번
아,
명물.
예.
네.
아, 여기 학번은 이제 네.
명물. 그리고 전망.
인테리어 직업 전망.
네. 직업 전망. 저는 이거 보고 학과 선택했거든요.
아우 좋죠. 음, 평생 직장이죠, 평생
음,
네, 인테리어라는 업계가 사실 망할 일이 없잖아요.
직장. 음, 맞아.
맞죠?
손가락만 살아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네, 맞아요.
그리고 건물이 있는 한
맞아요.
맞아.
맞죠.
인테리어는 계속 되기 때문에.
또 새 집이 아니고 리모델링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네.
그치. 그치.
이게 직업 전망상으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음.
네.
그리고 또 이제 막 명예퇴직 하시면 개인 사업 차려가지고 하셔가지고.
네, 맞아요. 개인 사업하시는 분 되게 많고 직업 수명이 꽤 긴 편이죠.
음,
그러면은 이제 네, 직업 전망 선택하신가요?
저는 인테리어 직업 전망. 네.
음.
네.
그리고 저희 학교 취업이 굉장히 잘 되잖아요.
맞죠, 맞죠.
아, 그쵸.
아, 장난 아니죠.
이게 저희 학교의 진짜 확실하게 장점인 거기 때문에 저는
맞죠, 맞죠.
맞아요. 취업 걱정하는 사람을 못 봤어요.
음,
어.
네,
그 실력 좋으신 경우에는 또 프리랜서로 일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 맞아.
네.
알아서 학생 때도 외주 받는 경우도 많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일단 그러면 직업 전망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취업하면 어디로 가나요? 취업을 하면 이제 회사로 가야죠.
네. 만만한 선배들 vs 에이스 스테이션.
만만한 선배들, 에이스 스테이션.
했던 말 아닌가 이거?
우주를 던지고 계시는 거.
네.
만만한 선배들.
진짜 만만해 보인다 근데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사실 이게 제목이 만만한 선배들이지 그만큼 저희 학교가 다른 학과들만큼 다른 학교들만큼 어떤 그런 이렇게 엄격하고 경직되는 분위기가
음,
맞죠.
아니라 선후배 간 소통이 너무 잘
음,
맞아요. 진짜
되고
맞아.
수평적인 분위기죠.
너무 수평적인 분위기여서.
사실 제 입장에선 여기 계신 분들 다 선배신데 되게 편하게
맞아, 맞아.
네.
음.
대하고 있습니다.
18학번, 18학번,
14학번, 20학번 <laughs>
24학번, 20학번
20학번.
6년 차이.
어?
다 이렇게
형 20살 때 중1이었어요.
그만큼 이제 선후배 간의 수평적인 분위기 너무 편하고.
맞죠. 이게 좀 학과 특성인지 모르겠는데 분위기가 되게 프리해요.
응. 맞아. 너무 밝아. 어.
후배들 왜 안 나오냐고 물어보는데 네,
후배인데요.
후배, 후배.
후배죠?
네? 후배죠?
아, 그리고 지금 1, 2학년들은 놀아야 돼.
음.
일본 가 있다니까요. 그쵸, 민규 씨.
그죠?
네.
일본 가 있죠?
지금 일본 가 있어요, 일본 가.
이따 갈 거예요.
이렇게 힘든 거는 이제 선배들이, 네.
저희 좀 이따 갈 거예요. 응, 맞아.
노는 건 후배들이.
맞아. 맞아. 내가 다 했어.
<laughs>
얘네 거 내가 다 했어요. 예, 자르지 마요.
다음은 에이스 스테이션.
<laughs> 아, 이건 장난 아니야.
이게
에이스 스테이션 말도 안 되죠.
아, 저희가 아까 말한 시설 중에 하나죠.
아, 이거 너무 좋지, 이건.
좋은 시설 중에.
네, 아까 좋은 시설 중 하나인데 저희 과 하면은 사실 다른 학과들은 제일 부러워하는 거.
음.
네.
정확히 어떤 공간이냐면요. 에이스 스테이션.
도서관이죠, 도서관.
도서관인데 책이 없어요.
맞아요.
뭐가 있냐? 컴퓨터.
컴퓨터.
아.
네.
아, 네, 맞죠.
그러니까 에이스 스테이션이
과제하다 잘 수 있는 공간. 아, 이거 말하면 안 돼.
저기서 자는 짤 되게 많이 나오던데요?
아.
여기 두 명.
그 전날 새벽까지 술 마시고 다음날 여기서 잘 수 있는
<laughs> 여기 두 명.
그러니까 에이스 스테이션이 뭐냐면은 컴퓨터가 여러 대 설치되어 있어서 이제
네, 맞죠.
침대.
학과에서 하는 작업들을 거기서 할 수 있고 미팅룸도 따로 존재해서 거기서 뭐
음,
팀 작업.
단체로
팀 작업, 팀플
맞아.
팀플 할 수.
이런 거 할 수도 있고 뭐 개인적인 공부도 할 수 있고
시체처럼 누워있는 건.
음,
그다음에 이제 소파도 있어서
네,
네, 가운데 엄청 큰 소파가 있거든요.
이제 쉬는 시간에는 잠깐 거기서
맞아요.
네,
쉬었다가 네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네. 여기 또 컴퓨터에는 프로그램들이 웬만한 거 다 깔려
다 깔려 있어.
맞아요.
있어서 네, 어도비 다 하실 수 있고.
음,
그냥 막 이런 진짜 책 있는 도서관에 도서 검색용 책, 그 컴퓨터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업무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그쵸? 아, 그리고
그냥 광장이죠?
맞아.
네.
우리 거 광장이죠.
그리고 책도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있으면 수험인가 여기가?
수암도서관.
그거 모든 책 정보들 다 나오고 책도 읽을 수가 있어요, 컴퓨터로.
아 그리고 또 저기서 이제 프린?
노트북 없어도 과제를 할 수 있게끔.
네, 제가 1학년
예,
아, 예.
때는 에이스 스테이션만으로 과제를 했었어요. 노트북 없이.
맞아요.
저분은 졸업할 때까지 노트북이 없었어요.
예, 저 4학년 때 노트북 샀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맨날 말했죠?
네, 네, 맞아요.
저는 철야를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노트북이 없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봤을 때 형은 노트북 있어요 하고 물어봤었는데 아니 나는 에이스 스테이션만 한다.
어. 어.
실제로 그래서 술 먹고 이제 술 덜 깬 상태로 아씨 술이 안 깨 하면서 이제 포카리 스웨트 1.5리터짜리 옆구리에 딱 끼고 이제 들어가서 덜렁덜렁 이제 에이스 스테이션 가서 과제하는데 그게 다 애플 맞고.
아,
에이스 스테이션은 되게 우리 학과의 아이덴티티 같은
음.
그죠?
느낌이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저희 교수님이
맞아요. 이 공간 직접 설계하셔서 되게 세련됐어요, 제가 보기엔.
맞아요.
맞죠.
저는 한번 골라볼까요? 만만한 선배들 vs 에이스 스테이션.
근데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선배 덕을 좀 많이 봤기 때문에.
아, 그거 인정.
저
음,
네.
솔직히 에이스 스테이션 좋아요.
좋아요.
네, 선배들도 좋아요.
완전 좋죠. 완전 좋아요.
조태구알, 조태구알.
과제 도와준 선배 vs 내가 과제를 할 수 있는 공간. 어우,
는,
어,
정리 잘해주셨네.
와, 인정.
어렵다.
어.
어렵죠.
근데 이게 과제를 도와주는 선배라는 게 조금 본인이 성격을 많이 좀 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유동적이지 않나.
맞아요.
선배들이랑 그런 교우 관계를 원치 않는 분이 계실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하고 싶은데 어떤 그 다가가기 힘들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꽤 많죠. 좀 기회가 없었.
그래서
근데 프로그램 있지 않아요? 선후배 그거
아,
Tutoring.
tutoring인가?
맞아.
아,
tutoring 있네.
그것 때문에 엄청 친해지잖아요.
저도 tutoring으로 도움 엄청 많이
맞아요, 맞아요.
저희 학과에는 tutoring이라는 게 있네요.
됐어요.
왜 자르라는 거야?
<laughs> 안 잘라줄 거야, 안 잘라줄 거야.
<laughs> 자르지 마요, 자르지 마요. 어. <laughs> 예.
<laughs> 본인 의지만 있으면 선배랑 되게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많기
음.
맞아요.
때문에.
하고 과제도 엄청 많이 도와주고.
예, 맞아요.
네. 제가 tutoring으로 학생들을 가르쳤었는데, 아직까지도 연락하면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저도 1학년 때 성적이 좋았던 이유가 tutoring으로 선배들한테 진짜 좋은 이제 알짜배기 정보들,
음.
음,
네, 꿀팁들 다 수집하면서 다녔기 때문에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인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저는 근데 솔직히 저는 못 고르겠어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음.
그래서 저는 에이스 스테이션을 고르고 싶은 게 이게 다수로 보면은 뭐 선배 관계들보다 에이스 스테이션이 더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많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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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고른다면서요.
맞죠, 맞죠.
않을까.
음.
다수한테.
네.
음.
네, 우리 후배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아, <laughs> 저 두 개의 덕을 많이 받겠는데, 아,
어떻게 할까요, 이걸?
에이스?
에이스?
저는 에이스 스테이션 고르.
그럼 에이스 스테이션으로 갈까요?
저도 이제 노트북 없었으니까 에이스 덕을 많이 봐가지고.
네. 오케이. 그러면은
맞죠.
음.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에이스 스테이션 가겠습니다.
그쵸. 아, 이거 어렵네요. 이거 계속.
네.
뭐야?
자, 학생들이 직접 한 디자인, capstone design이라 하죠. 그리고 CC, capstone design이라는 걸 통해서 저희가 학과에 있는 아까 그 깔끔한 가구들이나 세련된 가구들을 학생들이 직접 디자인해서 만들어서 써요.
아. 음.
음,
기업이랑 이제 협력해서.
원래 제가 학교를 다녔었을 때가 이제 다른 학교를 가면 대학교 사물함 그 특징 알죠?
맞죠, 맞죠.
되게 이렇게 길쭉해가지고 되게
어,
네, 맞아요.
못생긴 거.
캐비넷처럼 그냥.
근데 저희 학과는 특성상 모든 사물함이랑 저희가 다 디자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저희가 그것 때문에 디자인이 되게 이뻤었고 플러스 이제 이걸로 하면 또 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게 이력서에 완전 딱 포폴에도 완전 좋고 그
어, 맞죠. 그쵸. 포폴에 넣기,
네, 네.
면접관들이 되게 좋아해요.
맞아요.
어, 흔히 할 수 있는 경험이 아니죠.
그 회사 면접 보시는 분들이.
맞아요.
응. 왜냐면 저희가 도면도 치고 하는 거니까.
음,
학과 디자인이라고 봐야겠죠? 학과 디자인이 되게 예쁜 거.
음, 음,
그쵸.
확실히 이쁘긴 해요.
완전.
진짜 예쁘죠.
좀 차이 나게 다른
음,
네.
과들이랑 달라요.
음.
음.
네.
꽤 차별화가 됐죠, 정말.
음.
그리고 학교 다니면 CC 맞냐고 <laughs> 물어보시는데요. 뭐 제 주변에서 이렇게 조금 본 경우가 있긴 한데.
CC. CC. 저희 학과 특성상 남녀 비율이 굉장히 이상적이기 때문에 CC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와, 진짜 CC 엄청 많아요.
<laughs> CC가 진짜 엄청 많아요. 자, 이건 이제 결정을 해야겠죠?
아, 아.
네, 음.
CC 그리고 학과 디자인.
근데 CC가 또 실내 디자인 학부의 장점. 아, 이 비율이 좋았다.
그럼
네.
아, 근데 그렇죠.
아,
아까 선남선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CC 진짜 많이 하더라고.
맞아요.
네, 근데 저는 capstone 디자인이 저희 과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맞죠?
그쵸.
좀 고를까요?
CC는 뭐.
맞아요. 되게 신기한 디자인 가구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capstone 디자인으로 고르겠습니다.
음. 네.
자, 이제 좀 자, 유쾌한 학과 분위기 vs 실무에 가까운 커리큘럼.
야. 학과 분위기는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커리큘럼이라고 봐요. 이게 만약에 제가 이제 신입생의 입장에서 학과를 고를 때, 내 전공을 고를 때 학과 분위기가 좋다고 해서 거기를 갈 것 같진 않아요.
음,
커리큘럼이 잘 짜여있고 실무에 가까운 커리큘럼이 짜여있다고 하면은 그건 내가 그 전공을 고를 수 있는 이유가 되는데, 이 과 분위기가 좋아. 그래서 이 과를 갈 것 같진 않거든요.
오,
특징적인 장점이 아니다.
이런 학과 분위기는 부수적으로 따라왔을 때 엄청난 장점인 거지, 이것만 보고 과를 선택하기에는 조금 좀 이유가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오, 오, 말 되게 잘하셨다.
약간 만약에 게임 한번 해볼게요.
네.
혹시 이렇게 학교의 커리큘럼을 보고 왔어요. 근데 완전 군대식이에요.
네.
네.
막 단아까 쓰고 막 분위기 완전 험악하고 막 그럼 계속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버텨야죠. 어쩌겠습니까?
막
어,
군대도
들어오자마자 막 18학번 집합.
어, 계속 불려오고 오이도
막
군대를 갑자기 경험할 수 있다.
사는데 맨날 중국 가고.
어.
어,
그 군대에서도 교통사고가 많기 때문에.
응.
점검 전이라는 가정을 해야죠. 신입생이.
그쵸?
우린 지금 신입생이야.
그러니까 이런 거 만약에 분위기가 안 좋다
막 핸드폰 막 못하고
맞아.
막 그러면 뭐
CC 하면 진짜 맞아.
막 에어팟 끼고 학교 못 돌아다니고.
에어팟 못 껴요.
어,
제가 뭐
슬리퍼 신으면 안 되고.
맞아. 에어팟 못 끼고.
잘못했나요?
아, 그러면 그래도 커리큘럼?
막 선배가 막 얼차려주고.
맞아.
아, 그래도 뭐 인생을 길게 본다면 커리큘럼 골라야 되지 않을까요?
어.
아, 뚝심 있네.
커리큘럼.
또 우리 학교가 막 그렇게 군기 있고, 어,
절대 없죠.
이렇다는 얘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맞죠?
만약에 if
<laughs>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laughs> 하긴 반대로 생각하면은 막 되게 유쾌하고 재밌는 분위기 학과인데 커리큘럼이 안 좋으면
음.
그쵸, 미래.
갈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저는 입학할 때 커리큘럼을 보고 들어왔기 때문에.
음.
네, 저도 커리큘럼 때문에 저희 학교를 들어왔어요.
저는 집 가까워서 왔습니다.
아,
저 학교가 예뻐서 왔습니다.
음. 맞아.
라고 하면 안 돼요.
아유 씨.
커리큘럼 보고 왔습니다.
안 봤잖아요.
저도
어? 그 성적 맞춰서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성적 낮춰서 들어왔죠.
그쵸.
저 원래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하버드, 예일대 이런 데 지원을 했다가 안 돼가지고.
확실한 장점인 커리큘럼으로 올리겠습니다.
그쵸.
커리큘럼에 어떻게 보면 코스도 포함이 되는 거죠.
음.
맞죠?
자, 교수님 vs 에이스 스테이션.
아, 이건 교수님이죠.
아. 그쵸.
이건 교수님이죠.
교수님이 없었으면 에이스 스테이션도 없었습니다.
맞죠? 우리 교수님들이 직접 디자인하신 거니까.
거기다 플러스 에이스 스테이션 이렇게 하는 것도 저희 학부에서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신청 막 하고 막 해가지고 그게 승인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거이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교수님들이 주도적으로 만들어 주신 거기 때문에.
그쵸. 이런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디자인 이뻤을 이렇게 이쁘게 만들 수 있는 것도 다 교수님들이.
맞아, 맞아.
맞죠, 맞죠.
그러면 이건 뭐 비교할 게 아니네요.
네, 저는 교수님.
네.
자,
이게 직업 전문 다양한 프로그램 교육.
다양한 프로그램, 직업 전망.
아,
이거 좀 어려운데요? 프로그램 교육. 어떻게 보면 다양한 프로그램 교육으로 직업 전망이 상관이 없어질 수도 있는 거죠. 네. 지금 프로그램을 배웠을 때 다른 직업을 가질 수도 있는 거여서.
아, 그렇긴 하죠.
네.
음,
네. 계열이 완전 웹툰으로 가진 선배님들도 계시고 다 편집 맞아요.
그냥 편집 디자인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맞죠.
동영상 디자인하는 것도 계시고 유튜브 하시는 분도 계시고 진짜 이거 프로그램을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
음,
일러스트랑 포토샵도 많이 이용을 하니까.
음,
직업 전망도 사실 무시는 못하죠.
음,
맞죠. 음,
이게 길게 봤을 때 내 직업이 사라지지 않을 게 거의 보장되다시피 하는 거니까.
음, 그쵸.
음,
근데 저는
망할 수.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 교육이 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 이 과에 들어왔다고 해서 이 과를 평생 동안 하겠다는 보장은 없고 이제 살다 보면은 실제로 이제 선배들 중에서도 다른 계열로 빠져나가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네. 맞아요.
음,
그때 이제 저희 선택에 도움이 되는 거는 저희가 이때 배워놨던 툴들이 그때 굉장히 유용하게 인생, 네,
맞죠. 인생의 plan B가 생기니까.
음,
네.
이게 인테리어가 마음에 들어서 마음에 안 들어서가 아니라 정말 이게 재밌어 보여서 빠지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맞죠.
인테리어 디자인인데 영상도 배우나요? 하는데 저희가
저희, 네.
영상도 배우죠.
요즘 트렌드가 인테리어가 VR이나 영상 쪽으로도 체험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영상도?
네.
커리큘럼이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실제로 저희 3학년 지금 수업도 영상에 힘을 좀 많이 주고 있죠.
맞아요.
네.
음, 맞아요.
트렌드에 좀 맞추려는 힘이 있어서.
그게 되게 좋아.
예.
그런 프로그램 교육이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
예.
음.
이 실무자들이랑 저희가 학생들이 차별화를 두려면 프로그램을 한 발 빨리 배우는 게
음.
아, 맞죠, 맞죠.
좀 큰 장점이기 때문에 그럼 이거는 어떻게 프로그램 교육으로 갈까요?
네.
네.
네, 프로그램으로. 깔끔한 학과 시설 대 학생들의 캡스톤 디자인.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같은 얘기죠.
저는 학과 시설
그쵸?
같은 비슷한 얘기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학과 시설이 좋은 게 더
네. 근데 학과 시설이 좋은 게 학생들이 직접 디자인한 것 때문에 이뻐져서 좋았다라고 얘기를 들어가면은 그러면 저것도 무시할 수 없지 않을까요?
음. 캡손이 시설 중 하나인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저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laughs> 어떻게 프로젝트 명인가요?
음.
약간 다양한,
캡스톤의 뜻은 여기 위에
뭐 하나의 공간이라기보단 약간 아까 말했듯이 사물함이나 뭐 게시판 이런 것들 어떠한 작품을 그냥 완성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네, 공간에 요소를 추가하는 거죠.
네.
음, 그쵸?
학생들이 디자인된 게 포함됐으니까 학과 시설을 선택을 할까요?
아, 그럼요.
학과
네.
네.
시설이 좋죠.
아우, 직접
그쵸.
네.
디자인한 거 아쉬운데.
자, 커리큘럼 vs 교수님. 되게 어렵죠, 이거.
아,
아, 결승인가요?
아니요, 4강입니다, 아직.
그래요?
야,
아,
지금 되게 어려운데요?
음,
커리큘럼.
오, 어렵네.
사실 되게 커리큘럼이 탄탄하잖아요?
탄탄하죠.
되게 직관적으로 보이잖아요.
그쵸.
1학년 땐 막 인테리어에 대한 기본,
네.
그쵸?
막
지금 막 질문들이 막 쏟아지고 있는데,
음,
그 커리큘럼이 또 이게 현재 실무에서 하는 거에 맞춰서 바로바로 계속 매년마다 바뀌기 때문에
네. 아니,
음, 맞아.
엄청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
또 그렇다고 이제 교수님을 그거랑 비교하기엔 교수님도 이제 커리큘럼 만드는 거기 때문에 닭이
음, 맞죠.
닭이 먼저일 거야,
먼저냐
음.
병아리가 아, 달걀이 먼저야.
달걀이 먼저냐. <laughs>
어, 뭐가 먼저일 것 같아요?
어, 맞네요, 맞네요.
네?
닭이 먼저예요, 알이 먼저예요?
저는 닭이 먼저라 생각합니다.
어,
저는 안 할게요.
오늘 저녁은 치킨인가요?
어, 맛있겠다.
아,
저는
전 돈 없어가지고 공깃밥에 우동국물 말아 먹으러 갑니다.
저는 저는
뭐요?
저는 실무에 가까운 커리큘럼이 더 장점이지 않을까.
말씀하세요. 음,
솔직히 이제 신입생 분들이 이제 학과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제일 큰 게 커리큘럼이고 실제로 제가 도움을 많이 받는 것도 그
음.
음,
어.
과정에서 배우는 거니까.
교수님 사랑합니다.
음.
네.
네, 교수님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커리큘럼을 선택을 할까요?
네.
음.
그럼 커리큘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과 시설 대 프로그램 교육.
음,
이거는 좀 한쪽,
이건 좀 차이나게 프로그램 교육일 것 같은데요.
네, 프로그램 교육 쪽이 기우는 것
음,
음.
같은데 이거는 뭐 고민할 거 없이 바로 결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죠. 그쵸? 이거는 바로 나오죠, 그냥.
자, 결승전, 대망의 결승전.
이거 근데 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프로그램 교육 대 실무에 가까운 커리큘럼. 가로 열고 코스, 가로 닫고.
음,
<laughs> 누구 때문에 사라진.
음,
<laughs>
음.
그럼 이거는 결승전이니까 한 명씩 자기 의견을 먼저 얘기해 보는 걸로 할까요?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학과에 대한 열의가 어느 정도 있느냐 차이.
음.
만약 이 진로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커리큘럼이 한없이 좋은 장점이 될 거고, 나는 확신은 없는데 이와 관련된 직종을 배우고 싶어서 왔다 하면은 프로그램이 훨씬 장점이 될
음,
음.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커리큘럼 쪽인 것 같은데요. 커리큘럼은 우리 학교에 딱 그 탄탄한 그 기본기부터 시작하는 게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음,
맞죠. 교육 과정이 너무 좋죠, 저희가.
음.
저도 커리큘럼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저희 학교가 이제 좀 장점이 취업이고 실제로 이제 필드에 있는 회사들의 의견을 들어보면은 대림대 학생들이 이제 실제로 봤을 때 실적이 너무 좋다.
그쵸. 음,
거기에 모든 기초는 탄탄한 커리큘럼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취업을 생각을 하고 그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제 실무에 가까운 커리큘럼이 굉장히 우리 학교의 엄청나게 큰 장점이 아닌가.
음.
음,
네, 저도 지금 실무를 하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이 커리큘럼을 계속 받아서 제가 졸업을 해서 이제 취업을 했잖아요. 취업을 했었을 때 너무 좋았던 게 저희가 수업 시간에 했던 거를 그대로 회사에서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힘든 것도 없고 너무 자연스럽게 일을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아 이게 되게 학교가 되게 좋게 이게 나를 이제 첫 단추를 잘 끼워줬구나. 약간 발판을 잘 만들어줬구나.
음, 음,
정말 튜토리얼 역할을 정확하게 해준.
어, 진짜로 이거 너무 너무 다른 학교 갔었으면 저 이렇게 막 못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평소에도 진짜 진지하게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음.
학교에서 배운 거 그대로 하고 있다고.
어, 정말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학교에서 배운 거 그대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로.
딱 봤을 때 어려워 보였는데 어떻게 보면 저희 교육과정 안에 저 프로그램 교육이 있는 거니까 이거는
맞아.
그쵸?
우승은 그럼 실무에 가까운 커리큘럼.
맞아. 커리큘럼. 커리큘럼.
혹시 뭐 신입생분들이나 재학생분들 질문하실 거 있으면 네, 질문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저희 대림대학교 실내디자인학부 장점 월드컵 해봤고요. 자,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안녕.
많이 놀러 오세요.